네, 이번 시간에는 12월 C형 사무실 비품 현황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먼저 볼게요. 1번 순위를 구하는 함수죠. 내림차순하고 잔존가의 내림차순하고 rank EQ와 연산자를 사용하라고 써있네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순위를 구하고 싶은 첫 번째 칸에 놓고 rank EQ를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잔존가에 대한 순위를 구하라고 했죠. 내림차순으로. 자, 순위를 구하고 싶은 숫자는 첫 번째 여기겠죠? 두 번째 칸은 범위, 얘 순위를 어디서 구할 거예요? 이 안에서 H5에서 H12까지 당기자마자 바로 F4를 눌러준다. 세 번째, 그 다음에 내림차순으로 구하기 때문에 0을 써주고 확인을 합니다. 다 했죠? 간단하죠? 그리고 연산자를 써서 문제에서 몇 위자를 붙이라고 했죠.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바로 여기서 잡아 당기지 말고 채우기 핸들 하지 말고 연산자 쓰고 위자 쓰고 따옴표 해준 뒤에 그리고 당겨주셔야 네, 위자가 다 들어가겠죠? 서식 없이 채우기 해주시고. 자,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비품 코드의 첫 번째 글자 C면 재점검, B면 구매 필요, 그 외에는 공백으로 표시하라고 지금 써있어요. 지금 우리가 표시해야 될 글자는 총 3개가 됩니다. 사용하라는 함수는 if하고 left가 있고요. 그러면 if 하나일 때 표시해야 될 글자가 2개고 2개일 때 3개라고 했기 때문에 if를 2개 써야 된다는 걸 생각하시고 가면 좋다고 했죠. 자, 그럼 if를 한번 먼저 첫 번째 C면 재점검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함수 마법사 들어와서 먼저 if 들어와 주시고요. 거기서 아까 여기서 사용하라고 한 함수가 left죠. 왼쪽에서 첫 번째 글자가 C면 재점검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 여기서 left 함수를 다시 들어갑니다. 함수 추가해서 없으면 함수 추가 left. 자, 뭐에서 어떤 텍스트에서 지금 필요한 거죠? 이 비품 코드 BOE 글자에서 왼쪽에서 한 개 글자만 필요하다. 이게 C면이라는 표시를 해야 되니까. 그리고 다시 if로 돌아옵니다. if 클릭해서 그리고 이게 뭐랑 같으면 등호하고 따옴표 C 따옴표 하면은 C랑 같으면 뭐라고 하라고 했죠? 재점검이죠. 재점검. 자, 여기다 재점검 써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또다시 if로 들어갑니다.
자, 다시 한번 또 left에서 요거 C면이 아니라 이제 다른 조건을 써줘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에다가 또 left 함수를 들어가겠죠. Left. 이 텍스트에서 한 개 글자가 필요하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if를 클릭해주면 여기를 이게 C면이 아니라 이제 뭐이면이에요? 문제에서 봐야 될 게 B면 구매 필요 라고 써있죠? 그럼 여기다가 B라고 써주고요. 그게 진실이면 구매 필요라고 나오게 하고 나머지는 공백 표시라고 써있죠. 따옴표 2개. 자, 그래서 확인을 해줍니다. C면 재점검 한번 볼까요? 이제 채우기 핸들 당기면 구매 필요 공백 이렇게 골고루 나오죠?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가구류 보유 수량의 합계 SUMIF를 구하래요. 가구류 보유 수량의 합계를 하라고 했죠? 자, SUMIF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SUMIF. 자, 레인지 이 안에서 가구류 여기 있죠. 범위 이 안에서 내가 criteria 찾고 싶은 거는 가구류를 찾고 싶다. 그래서 어디를 더할 거야? 보유 수량의 합계를 하라고 했잖아요. 여기 보유 수량 똑같이 여기만 쭉 당겨주면 확인 39 됐네요. 가구류만 더한 거. 네. 가구류 보유 수량 합계 이렇게 구하면 됐죠. 자, 세 번째. 자, 이번엔 라운드 함수를 쓰는데요. 예시를 잘 보셔야 돼요. 제가 이제 문제를 많이 풀 때 얘기했었죠. 라운드 함수에 옵션 값이 있는데 정수를 구할 때는 0을 썼습니다. 근데 여기는 1, 10, 100, 100의 자리까지는 다 0이고 뭔가 반올림을 지금 올랐나 봐요. 자, 그러면은 이거 옵션 값 어떻게 쓰면 된다고 했죠? 이 공의 개수를 보라고 했죠. 공의 개수. 자, 한번 해볼게요. 먼저 round하고 daverage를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 라운드 안에 들어와서 daverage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 안에서 daverage를 해보겠습니다. 네. Daverage 함수는 지금 daverage 들어왔기 때문에 이거 들어왔을 땐 여기만 생각하시면 돼요. 범위를 다 잡는다. B4에서 H12까지 다 잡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컴퓨터에 대한 잔존가 평균이죠. 잔존가. 어느 필드에 average를 할 거냐. 여기 잔존가 H4번. 세 번째, 조건, 값. 비품 종류가 컴퓨터인 거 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평균 이거 나온대요. 근데 100의 자리까지만 지금 돼 있네요. 답이. 여기서 우리가 1000까지 0을 표시하려면 어떻게 하기로 했죠? 예시에서 나온 공의 개수 있잖아요. 이 공의 개수 3개. 그거만큼 마이너스 숫자를 써준다. 마이너스하고 그 공의 개수만큼 숫자를 써주면 이렇게 반올림이 됐죠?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최저 취득가. 정의된 이름을 이용하여 최저를 구하래요. min함수로. 정의된 취득가를 이용해서. 자, 그럼 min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min 함수는 두 칸인, 지금 두 칸인데 하나만 채워도 된다고 했죠? 최저 취득가. 그냥 여기만 잡아 당겨주면 끝. 정의된 이름은 잡았으니까 취득가가 나오죠. 확인하면은 이게 최저가네요. 보니까 여기 왔죠. 자, 그 다음 마지막 VLOOKUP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VLOOKUP은, 자, VLOOKUP을 들어가서, 자, 첫 번째 찾고 싶은 값은 여기 H14번, 여기는 안 바뀐다고 했어요. 계속 뭐 ITQ에서는. table array는 표배열. 자, 어디서? 비품명이 처음 있어야 한다고 했죠? C5부터 H12까지. 비품명이 여기 있으니까 첫 번째를 찾았어. 그럼 넌 몇 번째를 표시해 줄까? 우린 보유수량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기준으로 C열부터 기준으로 잡은 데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열에 있는 글씨가 필요하고, 찾은 글씨가 정확한 값이냐 아니면 근사값이냐, 정확한 값이라고 했죠. 이 두 가지는 첫 번째 칸하고 네 번째는 ITQ 문제에서는 안 바뀐다고 했어요. 그리고 확인해주면 프린터는 보유수량 6개네요. 다른 거 바꿔볼까요? 자, PC용 책상은 15개 맞죠? 자, 조건부 서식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유수량이 15 이상인 거. 자, 조건부 서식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있는 걸 지우고, 보유수량이 15 이상인 거. 자, 조건부 서식은 글씨가 바뀔 가능성이 있는 곳을 다 잡는다. 이렇게 잡았죠. 범위를. 그리고 조건부 서식을 들어가서 새 규칙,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 그리고 보유수량이 15 이상이라고 했죠? 자, 그러면 보유수량 맨 위에 거 G5번 셀을 클릭해주고, 클릭하면 보통 절대 참조가 돼 있는데 F4를 눌러서 G열은 고정해주고 행은 고정하지 않는다. 그래야 행이 바뀌어가면서 컴퓨터가 체크를 한다고 했죠. 그래서 몇 개라고 했어요? 아까 15 이상이라고 했죠? 그러면 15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리고 글씨는 뭐 하라고 했죠? 굵게 파랑. 이렇게 글 나오니까 확인해 보세요. 확인 해주시면은 15 이상인 것들은 이렇게 파랑으로 표시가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12월에 시험을 봤던 사무실 비품 현황에 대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